안녕하세요 우리 회원님들. 안녕하세요. 안타깝지만 전 이렇게 많이 보일지 모르고 아무 콘텐츠도 준비하지 않았습니다. <laughs> 미리 알아두시고요. 이번 콘텐츠를 지금 뭐 할까 생각하다가 일단 첫 번째, 여기서 가장 많이 하신 게 뭐죠? 네이버 플레이스더라고요. 플레이스 off the record 하나 알려드릴 거예요. 이거 하면은 상위 노출이 바로 될 겁니다. 참고로 저희 영상만 보고 바로 1페이지에 뜨셨다 그랬나요?
네.
그런 분들도 할 수 있는 콘텐츠니까 플레이스 하신 분들은 꼭 하면 좋겠고, 두 번째, 제가 이렇게 돈을 벌게 된, 어찌됐든 우리 모두 다 열심히 살고 싶고 열심히 살고 있고 돈을 많이 벌고 싶은 분들이잖아요. 그 돈을 벌 수 있는 근본적인 이유, 그 다음 할 수 있는 방법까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세 번째, 아마 여기 오신 거는 저한테 궁금한 게 많으실 거예요. 저 오고 나서 벌써 3명한테 질문을 받았거든요. 그 질문하는 시간, 근데 그 질문들을 제가 다 빠꾸시켰어요. 왜냐? 다 모두가 들으면은 언젠가 쓸만한 질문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한번 진행했으니까 콘텐츠 없어도 양해해 주시고 선물로 퉁치는 걸로 할게요, 우리. 자, 어차피 플레이스 얘기한 김에 플레이스 관련해서 궁금하신 거.
그 플레이스에 저 같은 경우에는 스마트 스토어를 같이 연결을 해놨는데, 그러니까 스마트 스토어로 이제 유입을 시키는 방법이 또 따로 있는 건지.
네. 네. 플레이스에서 스마트 스토어로요?
네.
플레이스 채널에 방문하신 분들의 목적이 뭘까요?
체험.
네, 체험이라는 니즈를 확실히 갖고 있기 때문에 저 같은 스마트 스토어를 아예 빼고 별도의 마케팅이 들어갈 겁니다. 차라리 스마트 스토어라는 채널보다는 네이버 플레이스는 인스타라든가 블로그를 통해서 사람들이 직접 체험한 거를 간접 경험시킨다던가, 아니면은 뭐 스마트 스토어니까 직접 판매도 하시나 봐요. 그걸 만드는 모습을 보여준다던가 니즈 환기를 시키는 채널만 연동시킬 거예요. 오히려 그렇게 되면은 고객이 분산되기 때문에 더 손해를 보실 수도 있습니다.
저 궁금한 게 한 가지 있습니다.
네.
저희가 아까 말씀하신 검색량 같은 거 키워드 도구로 찾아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연관 검색어다가 쭉 뜨잖아요.
네. 네. 네.
근데 그런 거 보면은 좀 검색량이 몇만 넘어가는 것도 있고, 근데 거기에서 이제 검색량 자체가 높은 게 무조건 좋은 건지.
네. 오케이, 좋습니다. 그거는 타겟팅에 따라 달라요. 저저번 주에 청주에서 컨설팅을 받으러 오신 분이 계셨어요. 그분의 키워드는 맛집을 띄우고 싶었더라고요. 자, 여성분들, 남자친구랑 뭐 남편이랑 데이트를 하는데 맛집에 설렁탕이 떴어요. 거기를 방문하고 싶으세요?
아니요.
네, 타겟팅에 따라서 키워드를 완전 세분화해야 됩니다. 맛집 같은 키워드는 레스토랑이라든가 흔히 접할 수 없는 특이한 이탈리안 음식 등과 같은 데이트 코스에 맞는 분들이 맛집이고요. 설렁탕 같은 경우에는 점심, 점심 회식, 회식 장소, 회식, 술집 등과 같은 키워드로 노출시키면 상위 노출이 잘 되세요. 검색량에 따라가 아니고 내 타겟팅, 내 잠재 고객에 맞춰서 상위 노출시켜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그 설렁탕집은 지금 2주 만에 1위 찍고 고맙다고 저한테 한우를 보내주셨어요.
그 1번 상위 노출을 가겠다고 막 블로그 포스팅을 막 많이 하던데 효과가 있나요?
네. 네. 없습니다. 네이버 블로그 포스팅, 그러니까 네이버 플레이스 상위 노출을 되는 거 비율이 있어요. 가끔씩 여러 사람들이 전화를 많이 하면은 플레이스 전화 오면은 상위 노출이 잘 된다, 찜하면 상위 노출이 잘 된다, 이런 얘기가 있잖아요. 그거는 따지고 보면 20% 비율밖에 안 됩니다. 제일 중요한 건 사람들의 체류 시간이라든가 선택을 받을 만한 텍스트 마이닝, 그리고 기획이 80%고 전화, 블로그 포스팅, 리뷰, 예약 등과 같은 거는 20% 영역에 속해요. 즉 20%만 잘하더라도 상위 노출이 될 수는 있어요. 만약에 그 시장이 80%를 다 못 채운 업체라면. 근데 그 80%를 먼저 채우고 20%라는 게 상위 노출이 더 잘 되겠죠. 그래서 홍대 맛집, 홍대 미용실 등과 같은 데는 이 80% 텍스트 마이닝이 다 끝난 애들만 상위 노출이 되고 있습니다. 근데 대전 공방 같은 경우에는 굳이 그렇게까지 안 하셔도 아마 상위 노출이 될 거예요. 그러니까 예약이라든가 구매하기라든가 그런 거를 안 하셔도 상위 노출이 될 겁니다. 이거는 원래 말씀 안 드리려고 그랬는데, 자, 가끔씩 네이버 플레이스 하시는 분들 중에 체험단 하신 분? 오, 체험단도 안 해요? 회원님들? 오케이. 체험단. 오케이. 그럼 지인들한테 가끔 물어보세요. 어느 날은 체험단을 불렀는데 내 플레이스가 상위 노출이 되고, 어느 날은 체험단을 불렀는데 내 플레이스가 유지되거나 하락되는 경우가 있어요. 이 이유가 무엇이냐? 바로 체험단이 가지고 있는 블로그 지수 때문에 문제입니다. 자, 체험단이 왔을 때, 즉 우리가 지금 말하는 건 최적화 블로그랑 C랭크 블로그라는 거는 네이버가 정하길, 명명하길 신뢰할 수 있는 블로그라고 명명하고 있습니다. 최적화 블로그랑 C랭크 블로그는 공식적으로는 없는 거예요. 네이버에서 지금 일어나는 현상이 신뢰할 수 있는 블로그에서 많이 언급되는 플레이스는 신뢰할 수 있는 플레이스라고 가정하고 상위 노출을 먼저 시켜주려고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체험단을 했을 때 우연찮게 그 블로그가 최적화 블로그가 왔다, 그런 플레이스의 영향이 있는 거고요. 일반 블로그만 오면은 상위 노출이 안 되는 겁니다. 한마디로 아까 스크린 골프 하시는 분 블로그 막 한다 그랬잖아요. 그럴 필요 없이 일반 블로그 10명 하는 것보다 최적화 블로그라든가 C랭크 블로그를 가지고 있는 일반인 한 명이 더 플레이스 상위 노출에 도움이 될 겁니다. 그래서 그거를 위주로 해주신 게 좋아요. 참고로 체험단 같은 경우에는 리뷰라든가 뭐 그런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최적화 블로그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거의 없거든요. 그거는 우리 공방 사장님 여자친구분처럼 직접 영업을 뛰시는 게 좋아요. 용산에서 하고 있다 쳐볼게요. 용산 골프장을 검색한 다음에 혹은 용산 스크린 골프를 검색한 다음에 위에 있는 분들에게 쪽지를 하나씩 보내시는 게 더 빠릅니다.
그 홈페이지에서 예약을 받거나 또는 네이버 예약을 받는데 네이버 예약으로 주로 받으면은 더 상위 노출 효과가 더 높.
네. 그것도 아까 20% 영역입니다. 근데 그거는 소비자 심리에 따라 달라요. 왜냐면은 마케팅 개론에 따르면은 소비자가 거치는 단계에 따라 구매력이 10분의 1씩 떨어진다고 합니다. 즉 100명이 들어왔다 내 홈페이지, 장바구니란 단계 10분의 1, 카드 결제 10분의 1, 카드 선택 10분의 1, 이메일 입력 10분의 1 이런 식으로 구매 단계가 많아질수록 잠재 고객이 10분의 1씩 떨어진다고 해요. 즉 홈페이지로 가는 링크 클릭이 한 번 때문에 10분의 1이 또 떨어지는 겁니다. 저는 대부분 네이버 예약으로 받으시는 걸 권장드려요. 근데 그것 때문에 상위 노출이 잘 될 수도 있지만 상위 노출 목적으로는 아니고 전환율 상승 목적으로 저는 네이버 예약을 권장드립니다.
주변에 프랜차이즈 마트가 없어요.
네.
그래서 그런 상황인데 어떻게 플레이스로 어떻게 광고를 해야 사람들이 많이 올까?
아, 너무 좋죠. 자, 회원님, 돼지고기가 사고 싶어요. 장을 봐야 돼요. 플레이스 검색하세요?
아니요.
네, 식자재 마트는 플레이스가 맞지 않습니다. 식자재 마트는 차라리 아파트 전단지, 아파트 광고 등이 훨씬 더 효과가 좋으세요. 플레이스라고 해서 모든 사람들이 효과가 있는 건 아니에요. 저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그런 사업을 하게 된다면 메인 이벤트를 하나 해서 대형마트랑 똑같아요. 예를 들어 달걀 한 판 50% 할인, 하나의 셀링 포인트 아이템을 흡입해서 나머지를 구매하게 만들 거예요. 식자재 같은 경우에는 플레이스랑 아무 매출 효과가 없습니다. 가장 좋은 거는 내 업체 혹은 내가 그 갈 업체의 소비자가 돼보시면 돼요. 제 유튜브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는 그거에 대한 선천적인 능력이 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바로바로 말하는 거지, 그런 능력을 기르시면은 아마 나중에 사업하시거나 영업하시거나 돈 버실 때 아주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